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호동에 위치해 있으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분양주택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현재 파격적인 가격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 가격이 오억 이천만 원으로 정말 착한 금액으로 나와 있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마당인데요. 이렇게 마당의 경계는 석재 데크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택 가운데는 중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택 옆쪽인데요. 이 통로는 주방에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과 이어져 있겠습니다. 주택 경계는 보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담으로 해놓으셨네요. 주차는 여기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 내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실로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거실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거실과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정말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 깔끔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창이 되어 있어서 주방의 분위기가 한층 더 밝은 것 같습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그리고 광파 오븐까지 모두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되어 있고 큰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여기는 보조 주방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공간이 넓어서 수납도 하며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 층에 있는 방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중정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일 층 방이 되겠는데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기는 일 층 화장실인데요. 변기와 세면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 층에 있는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가 여유 있어 보이네요. 더블 침대가 들어가고도 이 정도의 공간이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창이 크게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여기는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인데요. 변기와 세면대, 욕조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이 되겠습니다. 이 층에 또 하나의 방이 있는데요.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창을 통해서 채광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여기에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불이 켜져 있는 주택도 현재 분양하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보다 평수가 조금 더 큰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세대로 이루어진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럼 내려가서 마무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주택은 이 층에서 보여드렸던 주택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늘 용인 시내와 인접해 있고 용인 호동에 위치한 특별한 가격으로 분양 중인 주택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오늘 주택 보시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처인구 호동에 위치해 있으며 착한 가격으로 나온 최고의 가성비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주택은 대지면적 구십 점 칠오 평의 도로지분이 별도로 되어 있으며 건축면적은 이십오 점 사육 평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주택은 대지면적 구십사 평의 도로지분이 별도로 되어 있으며 건축면적 이십육 점 칠 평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주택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 주차 두 대 가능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졌으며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엘피지 난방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학군으로는 운학초등학교가 있으며 용인 시내까지 십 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 경안천이 있어서 쾌적한 환경 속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